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울산스폰지 2026년 처음 첫날, 예, 첫 워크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죠? 안 좋으신 분? 없죠? <laughs> 예. 오늘이 97차 우리 울산스폰지 워크샵 겸 정기총회를 같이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고 또 소개하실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 그 다음 워크샵은 98차가 2월 14일입니다. 메모해 두시고요. 발렌타인입니까? 예, 좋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예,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 나오셔서 좀 인사하겠습니다.
혼 안 내죠?
아, 혼낼 겁니다. <laughs>
이게. 자, 오늘 보니까 새고 하니까 우리 회원님들 많이 나오셔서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멀리서 우리 이종구 대표님도 오셔가지고 오늘 디지털 복지사에 대해서 안내도 좀 해 주실 겁니다. 잘 경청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또 자격증도 취득하시기 바라고요. 또 올해 뭐 어쨌든 잘 이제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좀 많은 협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며칠 전에 우리 울산스폰지 운영위원회 회의를 했었습니다. 그때 조금 올해는 좀 변화를 가져보자. 예. 이렇게 해서 결산 보고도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수 회원. 오늘 이제 우리 대표님이 오셨을 때 우수 회원 시상식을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다음 달로 미뤘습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신임 임원 선출도 있었습니다. 그 오랫동안 우리 사무국장을 맡았던 김미숙 선생님이 더 좋은 일로 예, 좀 자리를 내놓고요. 전희 선생님이 사무국장을 맡았습니다. 이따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홍보 쪽은 김미경 선생님이 맡으셨고요. 김미경 선생님 나오셨나 모르겠네. 아직 안 오셨어요. 예. 자, 그러면은 하고 자, 결산 보고만 일단 간단하게 해보죠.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전년도 2월 금액이 220만 원, 총 수입, 우리 회비 수입입니다. 회비 수입이 616만 원, 그러니까 총 지출이 517만 원. 그래서 내년 올해 이제 2월 된 금액이 318만 9천 원입니다.
오, 살림 잘 살았네.
예, 이게 올해는 회장님하고 제가 의논을 했는데요. 우리가 4월달 되면 100주년입니다. 그래서 개근상하고 특별상하고 전부 다,
100주년, 100주년.
100주년이에요?
100회차, 100회차, 죄송합니다.
100주년.
우리나라 한일합방 된 지
100회차 그때 기념행사 하기 위해 가지고 올해는 개근상하고 저희들 그 특별상하고 아직 안 하고 그냥 저것만 해놓고 100회차 할 때, 행사할 때 그때 수상하는 걸로 회장님하고 의견을 모았거든요.
100개 잘 때.
괜찮겠죠?
네.
예, 그리고 4월 달에 100회차는 좀 더 성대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laughs> 운영진에서 좀 더 좋은 방식으로 아마 할 것 같고요.
맛있는 걸로 갑시다. 맛있는 거.
그래서 기존 회비 입금이 저희가 이렇게 요 지면에 보면은 기존 회원 1월, 2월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요. 제가 신규 회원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금액이 616만 원. 그죠? 그래서 총 수익 금액은 이제 2월분까지 해서 836만 원. 예. 넘겨주시겠습니다.
현재 회원이 몇 명이에요?
정기 현재 회원이 45명인가 그랬는데 오시는 분은 잘
45명이요?
아니, 우리 카톡방에는 57명으로 돼 있대.
요번에 좀 많이 들어왔죠.
아, 그렇습니다.
아니, 그 이전에 55명이라고.
오늘 현재 61명입니다.
61명이.
홍보가
제가
<laughs> 각기 다르죠? 예.
자, 여기 보면 회비 입금 내역에 보면 순서가 나와 인원이 나와 있거든요. 저 못 외웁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정기 워크샵 때 저희들 회원들이 이렇게 참석해서 1월부터 12월까지 식대가 나간 금액이 487만 3천 원 나갔습니다.
55명이라고 45명이라고.
그죠?
예. 요 자세한 거는 우리 카톡방에 한번 올리세요.
예, 카톡방에 올리겠습니다.
예. 예. 됐죠?
네, 됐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저희들 참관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참관하시는 분들 식사하실 때는 우리 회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 식사비를 별도 받아가지고 그분들은 현금 결제를 하고 우리 회원들 것만 카드 결제했거든요. 예, 그래서 정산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제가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요. 오늘 식사 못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laughs> 마지막.
한 분, 두 분.
예.
우리 회원 중에서 못 가시는 분이죠?
맞습니다. 예.
예, 예. 두 분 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동안 우리 사무국장을 맡아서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김미숙 선생님 박수 한번 주세요.
채원이 선생님 이제 잘 하실 겁니다.
자, 신임 최은희 선생님 어디 있어요? 나와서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자, 우리 신임 최은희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제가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도 잘 모르고 계속 이제 그 김희숙 쌤이 말씀을 계속 하셨고 계속 거절하기도 좀 애매한 그 지금 줌이었거든요. 이게 줌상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하고 나서 덜컥 얼마나 겁이 났어요. <laughs> 원래 이렇게 자리하는 거 제가 별로 안 좋아하고 낯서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앉아서 막 수다 떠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자리 맡아가지고 근데 뭐 오늘 인원도 많이 오셨고 얼굴 다 확인하셨죠? 제가 뭔가 말씀을 드리면 협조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자, 우리 홍보 담당 김미경 선생님. 자, 나와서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김미경입니다. <laughs> 저도 금요일날 우리 회장님이 갑자기 전화를 하신 거예요.
예.
좀 맡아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laughs> 허당미가 많아서 오히려 더 <laughs> 손이 많이 갈 수 있고 귀찮아하실 수도 있으세요.
허당이. <laughs>
어쨌든 제가 조금 여기 최 선생님 도와서 할 수 있을 만큼 더 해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월 워크샵에 저한테나 혹은 다른 분들한테 연락이 올 겁니다. 참관해도 괜찮겠습니까? 하는 분, 이 점심 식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점심 식사비를 <laughs> 여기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괜찮겠죠?
네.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새로 오신 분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기 명단 외에 또 새로 오신 분 있죠? 한번 잠깐 앞으로 한번 나와 볼까요? 우리 새 회원들 좀 <laughs>
어?
아는 사람 있어요? <laughs> 아, 오, 제가 명단을 다 못 적은 것 같으네요. <laughs> 자, 먼저 그 김준기 선생님, 예, 한번 소개하시죠. 뭐 짧게 인사하셔도 괜찮습니다.
울산 중구에 살고 있고요. 나이 먹어가면서 이거 젊은 사람과 소통하려면은 이걸 배워야 될 것 같아서 그래 열심히 배우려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많이 선배님들이 많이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 박경수 선생님, 예, 아,
안녕하십니까, 박경순입니다. 저 여기 뵙는 분들 중에 영상으로 뵌 분들이 여러분 계시는데 반갑습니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박옥래 선생님, 예,
네, 안녕하세요. 박인환 교수님 따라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 오니까 또 아시는 분이 또 계셔요.
음,
그 장동희 선생님도 뵙고 싶었었는데 또 뵙게 됐고, 지금 금방 그 홍보 네, 너무 오래간만에 몇십 년 만에 만난 친구네요.
음, 아, 예, 김비영 선생님,
보니까.
그래요.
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영수 선생님,
반갑습니다. 한영수입니다. 저는 우리 회장님 따라 공부 배우다가 여기까지 흘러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종태 선생님, 예,
이종태입니다. 회장님께 이번에 그 교육을 받고요.
음,
이런 마지막 시간에 이런 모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 이제 배운 것을 뭐 계속 업데이트 하려면 이런 모임에 참석해 갖고 궁금한 걸 자꾸 물어보고 또 뭐 답도 같이 구하고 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예, 예,
앞으로 많은 지도 전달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화 선생님,
예, 아이, 저 정말입니다. 저도 뭐 시작은 일찍 했는데 그 사이에 뭐 다른 일 때문에 또 좀 <laughs> 게을러 가지고 좀 못했습니다. 아, 이래 그래 다시 이렇게 받아주셔서 아주 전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지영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울산 동구에서 온 윤지영이라고 합니다. 선배님들이 <laughs> 너무 많이 계셔서 약간 긴장되네요. 앞으로 꾸준히 참석하고 열심히 많이 배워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앞으로 큰 기대가 되죠. 예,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작년 한 해 있었던 거요. 뭐 월마다 워크샵 했던 내용은 제외하고 불지간 행사들을 좀 소개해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 달에 우리가 태화강 야외 워크샵을 했는데 기억나세요? 예, 기억 안 납니까?
기억납니다.
예, 오케이. 예, 그 다음에 7월 달에 우리 박혜영 선생 초청해서 디카시에 대해서 여러분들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네.
예. 그 사물은 절대 이름을 넣지 마라 그랬죠. 그죠? 예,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김유래 선생님, 어제 만나요? 어제 만났는데, <laughs> 예, 올해 87이 됐습니다. 예, 여전히 열심히 다니시고, 저 깜짝 놀란 게요. 안 태워줘도 된다. 집에 안 태워줘도 된다. 저 85세 이상은 택시 바우처가 있대요. 그 본인이 전화해가지고 <laughs> 택시 오라 그러니까 금방 쫙 앞에 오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해서, 예, 그건 몰랐죠?
네.
예. <laughs> 택시 바우처.
김유래 선생님이 이제 참석은 하시는데 늘 참석은 못 하시고 이제 행사 있을 때마다 참석하시겠다고 올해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언제든지 좀 불러주면은, 달려오겠다고 하시니까요. 예, 아마 그 우리 큰 행사 있을 때마다 오실 것 같아요. 자, 독립영화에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10월 달에 전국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워크샵에서 우리 울산이 6명이 참석했는데, 그때 그 주인공은 신수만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렇지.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11월 달에 우리 가을 야외 워크샵 그때 29명이 참석해서 가을을 잘 보내드렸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분과별 활동 중에 역시 우리 스폰지에서는 영상 분과가 제일 활발하죠. 그래서 1월 달부터 해서 예, 유종관 선생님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유종관 선생님이 건강해야 영상 분과가 <laughs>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우리 저 유종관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죠. 예, 예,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자, 1월부터 해서 지금 제가 볼 때 8월인가 한번 쉬고 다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울산 동구 쪽에 5060 스마일이 있습니다. 스마일이 며칠 전에 이제 최종 올해 결산을 했습니다. 동구청 지원을 받아서 했는데 내년도에는 동구청 지원이 없답니다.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회원들이 계속해서 합시다. 한 달에 한 번이 아니고 한 달에 두 번 합시다. 예, 그렇게 해서 자비를 내서 이제 내년에, 올해입니다. 지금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산 스폰지 밑에 저기 같이 협력하는 그런 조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5060 스마일인데 우리 김상수 선생님이 지금 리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1명입니다. 시니어 실버 대상으로 스마트폰 활용법 교육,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재능기부 봉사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할 때 여러분들 여기 5060 스마일에 한번 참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9번 했네요. 예, 야외 부스 활동 한번 하고 해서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월별로 활동 현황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5060 스마일 활동 지금 이제 재능기부 활동하는 모습도 같이 사진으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지금 현재 5060 스마일 회원 오신 분들 한번 일어서 볼까요? 예. 자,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지금 소리 없이, 소리 없이 굉장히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의 활동 최근 현황, 이제 2026년 새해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직은 많지 않습니다. 준비 단계죠. 워밍업 단계입니다. 저는 이게 동구 노동자 지원센터에서 스마트폰으로 연화도서 책 만들기 과정이 지금 3개월간 들어갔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충북평생학습관에서 AI 동화 만들기 과정이 겨울 학기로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자격증, 1급 자격증 과정이 이번 달, 그러니까 1월 24일, 그 다음에 31일, <clears throat> 2월 7일 세 번에 걸쳐서 토요일 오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원하실 분들, 예, 나중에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성일 회장님께서 지금 현재는 북구 평생학습관, 예, 스마트폰 사진 촬영과 보정 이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 칸들이 다 채워질 겁니다. 제가 이 소개하는 목적이 있죠. 보조강사. 야, 나 여기 이승희 선생님 여기 보조강사로 좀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거 자원하시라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김상수 선생님이 지금 제일 많네요. 예, 노동자 지원센터의 스마트폰 기초과정, 그 다음에 중구평생학습관 겨울학기. 예. <laughs> 예, 그다음에 강남 새마을금고 화정동 행정복지센터. 예. 제가 이거 매월 업데이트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내가 강의 활동하는 게 있으면은 저한테 개인톡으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동희 선생님도 많네요. 예, 서남호수 노인복지관 유튜브 과정, 이게 연말까지 계속되고요. 장애인 문화센터, 그 다음에 중구 생활문화센터에서 유튜브 브이로그 직장인들을 위한 코스입니다. 예, 요것도 지금 인원이 다 찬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AI 활용 노래 만들기, <laughs> 예, 요게 이제 중구 평생학습관에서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됩니다. 중구 편생이네, 그죠? 예, 예, 미안합니다. 우리 박인환 선생님, 예, 마찬가지로 노동자 지원센터의 1월달에 스마트폰 기초과정이 매주 월수, 예, 그 다음에 울산 도서관, 예, 그 다음에 울산 남목 노인복지관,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 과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무희 선생님 오늘 못 오셨는데, 예, 서부 노인복지관에 이 봉사활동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종열 선생님, 이번에 울산 서해 협회장이 되셨죠? 축하합니다. 예, 심사위원도 하시고요. 서해 심사위원도 하시고, 이 스마트폰에 대해서 또 이래 아주 열정적이기 때문에 동구 평생학습관에서 지금 2월부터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안성열 선생님, 동구 일산동 행정복지센터, 그 다음에 남부노인복지관 방어진 행정복지센터 세 군데 시작이 됐습니다. 예. 이수환 선생님이 제일 많은데 제가 연락했더니 다낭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이수환 선생님 한번 보세요. 이게 울산의 노인복지관을 완전히 점령했더라고요.
서남호수 노인복지관, 남부 노인복지관, 서부 노인복지관, 중부 노인복지관, 울산 노인복지관, 노인복지관 완전히 점령해 버렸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노인복지관에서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좀 확인해 보시려면은 이수환 선생님하고 좀 연락해서 한번 참관도 해보시고 보조도 해보시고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막상막합니다. 예, 김미숙 선생님도 지금 굉장합니다. 예. 노인복지관하고, 예, 그 다음에 행정복지센터, 예, 이쪽의 활동이 계속, 예, 활발합니다. 정옥수 선생님은 울산광역시 노인복지관을 딱 잡고 있습니다. 예, 2월부터 연말까지입니다. 최은희 선생님, 예, 전하노인복지관하고 그 다음에 동부사회복지관, 예, 요 두 군데 지금 강의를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이제 발을 넓히겠죠, 그죠? 김미경 선생님이 서남호수 노인복지관하고 그 다음에 함월복지관 두 군데입니다. 예. 안정혜 선생님 걸 제가 이게 정리를 못했네요. <laughs> 아침에 연락 받아가지고. <laughs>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중요한 소개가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도 이제 우리 먼 서울에서, 그죠? 우리 디지털 콘텐츠 그룹의 1조 시대를 앞두고요. 대표님이 오셨는데 며칠 전에 박사가 되셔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종구 박사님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지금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하는 건 아니죠. 뭐라고 인사하지?
인사.
인사를 해야 돼요? 이따 할 건데?
이따 하는 거는 좀 이따 하는 거고요.
자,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제 울산을 굳이 온 이유는, 울산에 오면 저도 힘이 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히 더 이제 뜻깊은 좀 그런 자리를 함께 하고 싶어서 왔으니까 조금 있다가 제가 좀 하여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의 나갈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이걸 제대로 배워서 즐겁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그죠? 건강을 <laughs> 잃으면 다 잃는 거기 때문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제가 이종구 대표님을 생각하면서 <laughs> 영상을 하나 만드는 게 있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던데, 그거.
예.
뭐 짧은 시간 안에 하나 만들어 보자 해서 우리 이제 이종구 박사입니다.
소리가 나야 돼, 이거.
아, 이게 소리가 네, 이제 소리가 나네. 잠깐만, 이게 소리가 제대로 안 나네.
지금 막 어렵게 올라가잖아요, 지금. 다시 보여줘야 돼, 다시.
다시
엄청 쉽게 올라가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봐보세요, 이게.
네. 여기서. 지금 아마 이 모습이 우리 이종구 대표가 지금 걸어온 그 모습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그걸 생각하면서 만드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장면이 아주 압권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자. 예.
국내 최초, 전 세계 최초 디지털 복지사에 도전하십시오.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분들이 지역사회를 위해 힘쓰시는 것처럼 디지털 복지 혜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체계적으로 훈련된 디지털 복지사가 필요한 세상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지금 도전하십시오.
예, 이게 디지털 복지사 로고입니다. 멋지게 만들었죠. <laughs> 대표님께서 직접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이게 이종구 대표님뿐만 아니고 우리도 될 수 있다. 우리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지금 바뀌는 걸 느낄 수 있죠. 예. 그래서 우리 디지털 콘텐츠 그룹하고 같이 좀 보조를 맞춰서 나가보자는 의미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좀 이따가 우리 이제 이 대표님 모시고 디지털 복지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건 두고. 지금 현재 이제 57명에서 조금 더 늘어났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게 울산스폰지 소개할 때마다 평균 60명입니다. <laughs> 울산 스폰지는 60명입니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분과별로 지금 6개 분과가 있으니까 올해도 좀 분과 명단을 좀 조절했어요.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분과장들입니다.
잘 보시고, 나는 이쪽 사진하고 영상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볼 거야. 우리 여기 보니까 사진을 전문으로 하시는 사진 작가분들도 계시고요. 지금 어제 보니까 정경숙 선생님 그 공감, 그게 KBS입니까? 예, KBS 1하고 인터뷰까지 하고 왔습니다. 그 정경숙 선생님, 정용환 선생님 다 소나무 작가세요. 예, 사진 작가시고, 우리 저기 이백호 선생님 떼까마귀 작가. <laughs> 떼까마귀 작가. 예, 임경숙 선생님 백로 작가입니까? <laughs> 삿포로 올해도 갑니까? 예, 삿포로 올해 또 갑니다. 예, 그 흰눈 배경의 그 백로, 예, 그 모습. 예, <laughs> 설도 홍보대사, 예, 유성모 선생님. 예, 그래서 사진을 제대로 해보고 싶으면은 울산 스폰지로 오시라. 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 제대로 하고 싶으면은 울산 스폰지로 오시라. 예.
다 스폰지 아니에요?
예? 아, 다 스폰지예요.
그러니까.
예, 다 스폰지인데, 예, 분과가 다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laughs> 좋습니다. 예.
그렇지. 스폰지는 울산밖에 없어요.
좋습니다. <laughs> 자, 요게 이제 각 분과별로 회원들 이제 요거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난 이 활동을 좀 더 하고 싶다 하는 거 올해 좀 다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얼마나 하면 될까요? 이 대표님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죠?
그냥 지금 하면 되지.
지금 바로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할까요?
아니, 지금 할게.
아, 지금 할까요? 예, 예, 좋습니다. 예.